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학개론 한동균입니다. 자, 이 부동산학개론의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우선 부동산학을 공부하기 위한 가장 기초가 되는 몇 가지 용어를 먼저 살펴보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김영진 교수는 이 부동산학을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죠. 이 부동산 활동의 능률화의 원리 및 그 응용 기술을 개척하는 종합응용과학으로서 우리가 학문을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동산학이 가지고 있는 성격은 종합과학으로서의 성격, 그리고 우리가 이 순수과학이 아닌 이 현실의 부동산 활동을 해결하기 위한 응용과학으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고, 또 구체적인 경험과학이면서 실천과학으로서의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동산 활동이라는 용어는 인간이 부동산을 대상으로 전개해 나가는 여러 가지 관리적 측면의 행위를 부동산 활동이라고 하는데, 그럼 이 부동산 활동이 가지고 있는 이 속성이 가끔 시험 지문에 출제되기 때문에 이 속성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동산 활동이 가지고 있는 속성이죠. 자, 이 부동산 활동의 속성은 크게 이 열 가지로 여러분 나눠볼 수 있는데, 자, 우선은 첫 번째가 이 체계화된 지식의 원리죠. 그래서 이 체계화된 이 지식의 원리인데, 이 지식이라는 것은 이론적 측면입니다. 이 체계화된 지식은 이 지식에 있어서의 이 원리는 이론적 측면에서 보는 거죠. 이론 분야로서 보는 이 과학성이 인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론적 측면에서의 과학성을 보는 게 바로 우리가 이 부동산 활동이고, 또 이 체계화된 지식의 원리를 이 실무에 적용하죠. 이 체계화된 지식의 원리를 응용을 하죠. 이 체계, 체계화된 지식의 원리를 응용해서 우리가 실무에 적용하는 과정에서 또 기술성이 인정되죠. 따라서 부동산 활동은 과학성과 기술성의 양면성을 띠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부동산 또 활동은 이 사익은 개인의 이익을 말합니다. 사익성. 자, 자본주의 체제 하에서는 토지는 사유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개별 토지 소유자들의 권리나 이익은 최대한 보호가 되겠죠. 이 사익성이 보장이 되지만은 토지는 어떻게 돼? 자연적으로 주어져 있는 토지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한정된 토지를 대다수의 사람이 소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어떻게 돼요? 어느 정도에 있어서의 대다수 사람의 이 공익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죠. 이 공익이 바로 이 사회성, 공공성에 있어서의 개념이 나오죠. 이 사회성, 이 공공성, 일명 대다수의 사람인 공익인데, 이 사익도 중요하지만은 어느 정도의 공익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죠. 따라서 이러한 사익과 공익은 서로 어떻게 돼요? 조화를 이루는 그러한 개념이다. 이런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토지 소유권도 우리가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우리는 일정 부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왜? 공익을 위해서 그렇다. 이런 얘기, 얘기죠. 세 번째는 전문성 수준이죠. 자, 이 전문성 수준에 따라 우리는 일 차 수준에 있어서의 부동산 활동, 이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 삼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으로 나눠보는데, 자, 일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은 전문적 부동산에 관한 지식은 없지만은 부동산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에 의해서 행해지는 활동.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집을 가지고 있는데 내 주택 가격이 지금 팔면 어느 정도 가격이 될까? 뭐 이것이 바로 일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입니다. 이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은 이 부동산에 있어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 지식은 있다는 얘기죠. 이 특정 활동 분야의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이 부동산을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서의 업으로 우리가 종사하는 사람에 의해서 행해지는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서 공인중개사가 부동산을 매각하기 위해서 이 부동산을 평가하는 활동, 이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이죠. 이 삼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은 특정 부동산 활동의 전문가가 행하는 활동이죠. 예를 들어서 감정평가사에 의한 평가 활동이라든지 공인중개사에 의한 우리가 중개활동은 삼 차 수준의 부동산 활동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네 번째는 또 부동산 우리가 활동에서는 사회성, 공공성도 고려를 해야 되고 또 전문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도의 또 직업 윤리가 필요하죠. 이 부동산의 윤리가 나타나는데 이 윤리에 있어서의 우리가 부동산 활동의 윤리의 중심은 이 서비스 윤리가 중심이죠. 여러분 서비스 윤리라고 하면 어떤 윤리냐 하면은 이 매도 의뢰인, 매수 의뢰인이 공인중개사에게 우리가 부동산 의뢰를 하겠죠. 이러한 의뢰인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서비스 윤리가 부동산 윤리의 중심을 이루고 있죠. 자, 이 고용, 여러분이 중개업자와 그 중개업자에 고용된 고용인 종업원 사이에 있어서의 관계를 나타내는 이 고용윤리가 있고, 또 동업자와의 관계, 이 동업자 단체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또 조직윤리가 있겠죠. 조직윤리. 조직윤리가 있고, 그리고 일반 대중, 공중을 대상으로 하는 우리가 윤리가 바로 공중윤리가 있습니다. 자, 이 윤리의 유형 네 가지가 있는데, 자, 이 윤리의 유형 여러분 시험에 여기 또 출제가 또 요거 좀 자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좀 우리가 확인을 좀 해두셔야 됩니다. 자, 사회성, 공공성 좀 주의를 해두시고, 이, 이 과학성, 기술성 우리가 또 자주 지문들이 나오는 그런 내용이죠. 확인을 좀 해두셔야 될 부분이고, 다섯 번째는 또 어떤 개념이냐, 이 부동산 활동은 우리가 위치는 고정돼 있죠. 부동성, 위치는 고정돼서 이동, 움직이지 않는다, 이동시킬 수 없다는 특성입니다. 이 부동성의 특성으로 인해서 이 부동산이라는 이 부동산이라는 이 물건을 대상으로 하는, 부동산이라는 물건을 대상으로 하는 우리가 대물 활동이라고 하죠. 대물. 예? 뭐를? 대물, 물건을 대상으로 한다. 이 부동산이라는 물건을 대상으로 하는 대물 활동에 있어서의 우리가 속성을 또 가지고 있어요. 부동성으로 인해서 그렇죠. 또 우리는 또 인간을 상대로 하죠. 부동산 활동의 주체는 인간이기 때문에 이 우리는 부동산 활동은 이 인간과 직간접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동산 활동은 이 인간을 상대로 하는, 부동산 활동은 인간을 상대로 하는 대인 또 활동, 예, 대인 또 활동의 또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여섯 번째 또 이 부동성으로 인해서, 자, 부동성으로 인해서 토지는 위치가 고정되어 움직이지 않는, 이동할 수 없는 특성으로 인해서 토지를 거래를 할 때는 토지에 대한 각종 자료를 수집을 하죠. 각종 자료를 수집을 해서 우리가 분석하는 그러한 활동을 정보 활동입니다. 이 부동산 또 부동산 활동을 둘러싼 부동산 형상에는 통제가 불가능한 요인이 많기 때문에 이 정보 활동이 상당히 중요시 여겨지고요. 또 이 부동성으로 인해서 우리는 위치가 고정됐기 때문에 분석된 자료를 토지가 위치해 있는 현장에 직접 나가서 확인을 해야겠죠. 용도라든지 위치라든지 측량을 통해서 면적이라든지, 예? 이런 것을 지목이라든지 이런 걸 현장에 나가서 직접 확인하는 활동을 우리가 임장 활동이죠. 자, 이러한 임장 활동을 소홀히 하면은 우리가 사고가 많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책임 문제가 야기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임장 활동 상당히 중요하죠. 여러분 임장 활동 또 여러분이 뭐죠? 부동성의 근거, 움직이지 않는 특성의 근거에서 나타나는 중요한 속성입니다. 자, 그리고 부동산은 지표, 땅, 지하, 공중을 포함하는 삼 차원의 공간 활동성이다. 이 지표, 지하, 공중을 포함하는 이 삼 차원의 공간 활동성. 여러분 이십 또 이 회 시험에 또 우리가 출제를 했었죠. 이십이 회 시험에 출제를 한 지문 공간 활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또 우리는 토지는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이 변하지 않는다는 그러한 이 영속성의 특성으로 인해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토지는 소모되지 않고 마멸되지 않는 이 영속성의 특성으로 인해서 우리가 부동산 활동 시에는 장기적인 배려를 필요로 한다. 장기적 배려를 필요한다. 이 배려의 우리가 장기성이 나타나죠. 배려의 장기성. 그리고 또 우리가 부동산 활동은 자, 여러분 눈으로 건물을 봤을 때 아, 저 건물 잘 지어졌네, 디자인이 좋네 이렇게 판단을 하죠. 이건 기술적 측면에서의 보는 개념이고, 또 저 부동산 가격이 시중 주변의 가격에 비해서 약간 비싸 보이네, 뭐, 아, 이것은 경제적 측면에서의 활동이고, 그리고 법률적 측면에서 아, 저 임대차 관계에서 저기 문제가 있네, 계약상에, 뭐 이런 것은 법률적 측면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 측면에서의 이 활동을 우리는 복합 개념이라고 해요. 복합 개념. 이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 측면에서의 이러한 복합 개념의 부동산 활동을 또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동산에 있어서의 활동의 속성이 또 가끔 시험 지문에 우리가 출제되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봤고, 자, 그러면 이러한 부동산학에 있어서의 여러분 기초를 통해서 그럼 이 부동산이라는 우리가 개념이 우리가 어떻게 구성되느냐 한번 보면요. 이 부동산은 크게 우리가 둘로 나눠봅니다. 부동산은 크게 둘로 나눌 때 형태가 있는 게 바로 유형입니다. 자, 유형. 자, 시험에 여러분이 자주 우리가 또 출제되는 그런 용어죠. 유형. 유형적 측면. 형태가 있는 측면이고 형태가 없는 우리가 무형적 측면이 보죠. 자, 이 유형적 측면과 관련해서 여러분이 십일 회 시험과 우리가 이십이 회 시험에 또 출제를 또 유형적 측면에서 또 했었죠. 자, 그러면은 이 유형적 측면과 관련해서는 이 건축 자재라든지 설계, 시공 또는 뭐 토지의 지질이나 지세, 지반에 있어서의 상태라든지 이런 걸 보는 개념이 바로 이 기술적 측면에서 바라보는 부동산 개념입니다. 이 부동, 이 기술적 측면에서 바라보는 부동산의 개념인데, 즉 우리가 부동산이라는 공간의 이용 기법이죠. 이 부동산이라는 이 공간에 있어서의 이용 기법적 측면이죠. 자, 이용 기법적, 우리가 이용 기법적 측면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개념이 바로 기술적 측면에서 바라보는 부동산의 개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이 무형, 형태가 없죠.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형태가 없는 측면은 두 가지로 나누는데, 자, 부동산 시장에서 부동산을 사고자 하는 수요와 부동산을 팔고자 하는 공급이 만나면 가격이 결정되는데, 이 가격 관계를 따지는 거죠. 이 가격, 이 가격 관계를 따지는 우리가 경제적 개념이 있어요. 경제적 개념.
이 가격 관계를 따지는 이 경제적 개념. 예? 그래서 여러분 경제 성장에 따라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면 가격이 오르죠. 이런 가격 관계를 따지는 개념이 나오고, 또 여러분 권리 관계를 따지죠. 권리 관계. 예? 자, 이런 부동산 거래 시에 우리가 민법상 소유권 관계와 같은 이 권리 관계를 확인을 해야 되겠죠. 또 토지 거래 시에 토지이용 규제, 제한이 있느냐, 이런 이 법률적 측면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개념이죠. 규제라든지 이 민법, 공법적 측면에서 바라보는 법률적 개념이 이 두 가지였습니다. 무형적 측면은 경제적, 법률적 측면에서의 개념인데, 그러면 이 부동산 자체를, 이 부동산 자체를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 측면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이 개념을 우리는 복합 개념이라고 하죠. 복합 개념. 자, 이 복합 개념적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십오 회 작년 시험에서도 이 복합 개념, 부동산 관리에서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 측면의 관리, 복합 개념의 관리 또 출제를 했었죠. 이 복합 개념을 하여튼 기술적, 경제적, 법률적이 들어가면은 복합 개념이다. 이 기술적 측면, 법률적 측면, 경제적 측면에서 바라보는 이 복합 개념의 부동산인데, 이 복합 개념은 이 부동산학입니다. 이 부동산학적인 개념이다. 이 부동산학적인 그러한 개념에 우리가 부동산이 복합 개념의 부동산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이 복합 개념의 부동산과 복합 부동산은 용어가 다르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복합 개념의 부동산과 복합 부동산은 용어가 같은 것으로 오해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데 개념은 다르다는 거. 자, 그러면 이 복합 부동산은 부동산 활동상의 개념이다. 예? 여러분이 부동산 활동에 아까 개념 설명했는데 이 부동산 이 활동상의 개념이 바로 복합부동산인데, 그럼 이 복합부동산이라는 용어는 바로 이 얘기겠죠. 이 토지와 정착물. 자, 여러분 부부의 혼인관계가 있죠. 이 부부의 혼인관계처럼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이게 복합부동산이다. 즉 토지와 정착물, 예를 들면은 뭐 건물 아니면 임목인데, 자, 여러분 토지와 토지상에 독립된 거래의 객체인 정착물이 결합을 한다. 이게 결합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토지와 이 토지상의 이 정착물인 이 건물이 결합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결합을 한다는 것은 부부의 혼인관계처럼 이 건물을 철거하지 않는 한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이 결합된 상태. 그럼 토지와 정착물인 건물이 결합된 상태 그대로 부동산 활동의 대상이 되고 있는 부동산을 우리 뭐라고 한다? 복합부동산의 개념이다. 그래서 이 복합부동산은 부동산 이용할 때나 부동산 거래 활동을 할 때나 부동산 가치가 얼마냐 평가 활동할 때는 이 복합부동산의 개념을 많이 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합부동산은 토지와 토지상의 독립된 거래의 객체인 정착물이 결합된 상태 그대로다. 결합된 상태 그대로 각종 부동산 활동의 대상이 되고 있는 부동산을 우리는 복합부동산 개념인데, 복합 개념의 부동산과 우선 개념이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우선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러한 내용 중심으로 우리가 복합 개념의 부동산, 예? 여러분 복합 부동산의 개념인데, 지금 배우신 내용이 여러분이 부동산학을 공부하는데 가장 우리가 기초가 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이 기초를 전제로 해서 이제 여러분의 부동산 개념, 이제 시험에 출제되는 이제 부동산 개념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